사장님도 귀농 5년 차라고 하시는데 귀농에서 또 가족끼리 또 이렇게 영농을 해보시니까 좀 어때요?
예, 좀, 예. 일단은 이제 우리 뭐 장인어른께서 이제 많이 가르쳐 주시니까요.
예.
뭐 농가에서 이제 일하다 보니까 소득도 좀 괜찮고요. 직장 생활 하는 것보다는.
아, 괜찮아요?
예, 예.
예.
이제 뭐 아직 전혀 모르지만 이제 장인어른이 뭐 이것 좀 이제 작물 보는 법이나 뭐 이제 균제를 쳐야 된다, 영양제를 쳐야 된다, 요런 거를 이제 많이 가르쳐 주시거든요. 이제 뭐 그런 거 배우면서 좀 이제 자립을 하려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예.
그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 소득이 높으면은 직장 생활하는 그 소득 높은 거는 장인어른한테 월급 드려야겠네. <laughs>
<laughs> 예, 근데 드려야 되는데, 예, 많이 도와주시니까요.
예. 예.
예, 이제 좀 더 벌고, 이제 자립하게 되면은, 이제 뭐 금전적으로 저희가 좀 많이 도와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건 다 거짓말이야.
예, <laughs>
<laughs> 그 부모는 자식한테 돈을 줄 수가 있는데 자식들은 부모님한테 자식들 주는 것만큼 돈을 못 주더라고.
예, 그럴 것 같습니다.
예.
뭐 저희 애들 키워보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예.
예, 애들한테 쓰는 거는 많이 쓰게 되는데, 정작 저희 부모님들한테는, 예, 그렇게 좀 많이 못 드리는 것 같긴 합니다.
그래서 많이 못 드리지. 그래서 이제 뭐 부모님이 그 돈 바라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농사를 잘 져서 소득 올리면은 부모님은 또 그걸로 만족하는 거지.
예. 음. 그렇죠. 예.
예. 하여튼 뭐 딸기 저격하고 있는데 아주 잘 되고 있고, 난 여기 와서 이제 깜짝 놀란 거는 이게 3년차 무경운 재배되는 게 이게 특이한 거거든, 이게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그리고 두둑도 망가지지 않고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되고 있네.
음, 감사합니다. 예.
너 딸기 또 모종도 또 잘 길러갖고 이렇게 화방도 또 잘 나오고 있고 하니까 아주 좋고, 하여튼 이제 정식 후에 이제 관리만 잘해주면은 이제 딸기 따는 게 아니라 이제 돈 따는 거예요.
<laughs> 예, 예. 예, 맞습니다.
예?
예, 그거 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돈 따는 거니까 앞으로 관리 좀 잘 해주시면 되겠네.
<laughs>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
저희가 실질적으로 이제 5년 전에 귀농할 때는요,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직장 생활할 때하고 이 농사일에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농사일은 쉬는 날이라는 게 없어요.
음,
해보니까. 그러니까 직장은 이제 뭐 빨간 날 쉬고 주 5일째니까 5일 일하고 이틀 쉬고 그게 이제 몸에 뱄었는데요.
음,
농사라는 거는 이제 뭐 태풍이 불거나 뭐 일을 할 수 없을 때만 잠깐 이제 쉴 수 있는 거고, 그런 면에서는 처음에는 좀 적응이 힘들더라고요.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들어와서 이제 처음에 딸기 딸 때 아까 사장님 말씀하셨지만 이게 돈 딴다 그러셨는데 그 과정까지가 너무 힘들더라고요, 저는. 예, 이제 쉬는 날 없이 매일 이제 농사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도 그렇고 몸이 이제 1년간은 힘들더라고요.
기간이 길지. 근데 이제 그런 반면에 이제 어떤 카테고리 속에서 잡혀있진 않잖아.
예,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멋모르고 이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제 하실 때마다 하고 나면은 이제 좀 쉴 수 있겠지 하고 이제 그 목표로 이제 좀 내일은 쉴 수 있겠지 하고서는 일을 쳐내다 보니까 1년, 2년 이제 5년 됐거든요.
응? <laughs> 음,
근데 지금은 그때하고 비교하면은 이제 몸도 농사일에 적응이 된 것 같고요.
어, 음.
이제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는 일단 몸은 힘들어도 이제 정신적으로 이제 뭐 직장 상사나 뭐 직장 업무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뭐 가족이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힘든 거는 뭐 장인어른도 계시고 우리 아래 동서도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좀 의지하면서 하다 보니까 더 재밌게 농사 짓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
그 서로 의지가 되니까. 그리고 이제 모자라는 부분은 또 장인어른이 또 받쳐주고 <laughs> 그러니까 잘 되고 있지.
예, 예. <laughs> 예,
그래서 이 농업이라고 그러는 게 참 힘들어요. 이게 뭐 어떤 교과서적으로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기후 환경에 따라서 또 대처해야 되고 응급조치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그게 이제 노하우거든.
예, 예,
그래서 이제 매년 이제 그런 노하우를 갖다가 이제 정립해 나가면은 이제 매뉴얼이 되는 거예요, 매뉴얼이.
예, 맞습니다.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
그래서 이제 시스템화를 갖춰주면은 여기 이제 가족 노동력이잖아요. 가족 영농이잖아요.
예, 예,
가족 영농. 그러니까 이제 규모화가 될 수가 있고 조직화도 뭐 저절로 이루어졌잖아. 조직화는.
예.
그래서 이제 상품만 잘 만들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상품 잘 만들어 갖고 소득만 올리는 길밖에 남았네.
<laughs> 예, 맞습니다. 예, 좋은 점도 있고 힘든 점도 있고 하긴 한데요. 그래도 가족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요. 이제 애들 제가 이제 매일 같이 이제 부대끼고 하니까 이제 큰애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고 둘째가 4살인데 이제 아빠하고 유대감도 더 커진 것 같아요. 이제 도시 생활할 때하고는 다르게 이제 흙에서 부대끼다 보니까요. 애들도 이제 큰애가 아빠를 좀 어려워하고 했었는데 그래도 같이 이제 학교 갈 때 빼고는 늘 집에 오면 아빠 있고 하니까 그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귀농에서 적응할 때까지는 부부싸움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.
좀 부부싸움이라기보다는 서로 그냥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니까요.
<laughs> 예, 예.
힘들고 하니까. 근데 뭐 싸움 같은 건 한 기억은 없습니다. 그냥 둘이서도.
그건 농사가 잘 된 거예요. 안 싸웠으면은.
예.
<laughs>
<laughs> 뭐 아버님이 많이 코치를 해주셨으니까 이제 귀농해서 뭐 생짜배기처럼 혼자서 이렇게 한 게 아니니까요.
그러니까.
다 코치를 해주시니까 예, 예.
이게 맨땅에 헤딩하기는 엄청 어려운데, 우리 무임승차인 거야, 무임승차.
맞습니다.
예.
무임승차죠, 지금.
<laughs> 그 승차비 많이 내야 돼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려고, 예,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.
예.